자, 다운스윙 때 허리를 그냥 무조건 무작정 돌리기만 하시면 안 돼요. 자, 그렇게 되면 백스윙 때 힙이 빨리 돌아서 클럽이 너무 뒤처져서, 자, 내 왼쪽 어깨 올라가면서 topping이나 뒷땅을 칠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서, 자, 허리를 무조건 그냥 빠르게만 돌리면 타이밍이 맞지 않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스틱을 통해서 이런 타이밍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스틱을 이런 벨트 걸이에다 걸어 두시고 백스윙 올라가서, 자, 오른쪽 힙이 뒤로 빠져져 있는 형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왼쪽 골반을 회전을 시켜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때 이 공하고 내 몸하고 이 스페이스가 생겨요. 자, 그러면 내 오른쪽 팔꿈치는 몸 앞에 들어올 수 있게 되고, 여기서 스윙하게 되면 좋은 타이밍으로 공을 칠 수가 있는 겁니다. Good shot.